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에 21번째 패턴으로 배울 거는요. It's hard to입니다. It's hard to. Hard가 뭔가 하기 어렵다는 느낌, 힘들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it's hard, 어려워, 힘들어. To, 뭐뭐 하기에. 이렇게 to는 미래의 느낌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뒤에는 동사 원형이 등장해요. 네, 그래서 it's hard to 동사 이렇게 활용해서 뭐뭐하기 어렵다, 힘들다라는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겠죠. 여러분 주변에 보면 좀 하기 힘든 일들 많잖아요. 그런 일들을 이 패턴을 활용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장으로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믿기 어려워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뭔가 좀 믿기 어려운 사실을 전달받았다면 아, 이거 믿기 어려운데? 이런 느낌의 표현이 바로 It's hard to believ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감정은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겠죠. 굉장히 즐거운 일. 야, 코로나가 물러나고 내일부터 마스크 안 써도 된대. It's hard to believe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혹은 막 가기 싫었던 곳이 있는데 그걸 가라고 하는 거예요. 야, 너 무조건 가야 된대. 혹시 안 갈 방법이 있는지 찾아봤는데 그런 거 없대. It's hard to believe. 믿기 힘드네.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강세는 이 중간에 있는 hard 여기 강하게 해주시면 돼요. It's hard to believe가 아니고요. Believe. 이거는 중간에 주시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It's hard to believe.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돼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It's hard to believe. 따라해 볼게요. It's hard to believe. 이런 느낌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계속해서 가볼게요. 두 번째는 설명하기 힘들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맞는 동사만 계속 바꾸시면 되겠죠. 이번에 설명하다는 뒤에 강세를 주면서 explain, explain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완성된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It's hard to explain. It's hard to explain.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강세를 It's hard to explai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hard에 있는 이 d 사운드, hard 이 끝에 사운드는 빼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뒤에 to랑 덧붙여서 두 개 다 내려고 하면 It's hard to believe, It's hard to 이렇게 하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빼버리세요. 그리고 나서 It's hard to explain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가볼게요. 3번 결정하기 어려워라고 얘기하고 있죠. 결정하다, 뭔가 결심했다, 결정했다. 이거는 decide. 네, 오늘 하는 대부분의 동사가 이 중간에 강세가 있죠. 이런 것들만 잘 신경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It's hard to decide. It's hard to decide. 지금 하고 있는 동사들이 전부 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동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여러분이 확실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하다, explain, 결정하다, decide 이렇게 될 수 있을 동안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네, 문장을 통해서 하신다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결정하기 어려워. 다시 해볼게요. It's hard to decide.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자, 계속 가볼게요. 자, 조금 길어졌네요. 주차 공간을 찾기가 힘드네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앞서서는 우리가 뭐 결정하다, 설명하다 이렇게 뭐뭐 하다를 끝났는데 이번에는 주차 공간을 찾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만들 때 한국어는 주차 공간을 찾다가 되지만 영어에서는 동사가 먼저 나옵니다. 찾는데 뭘 찾냐면 주차 공간을 찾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진다면 영어로 It's hard to find a parking space 이렇게 됩니다. 찾다라는 느낌을 가진 find. 자, 그 다음 뭘 찾죠? A parking space. 이게 주차 공간이 됩니다. Park. 네, 이거는 주차하다라는 동사로도 많이 사용되죠. 네, 그래서 find a parking space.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 주신다면 나중에 이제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호텔을 찾다. Find a hotel. 여행에 가서 막, 아, 호텔 찾기가 너무 힘드네. 우리 호텔은 어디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It's hard to find a hotel 이라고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문장을 외워두신다면 나중에 얼마든지 바꿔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문장 여러 번 따라해 주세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t's hard to find a parking space. It's hard to find a parking spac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요즘은 취직하기가 어려워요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이렇게 됩니다. It's hard to get a job these days. 이런 긴 문장을 얘기할 때는요, 의미 단위별로 하나씩 던져준다라는 느낌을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뭐뭐 하기가 힘들어. 이것부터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영어로 하면 It's hard to.
자, 그 다음에 뭐가 하기 힘든지 동사부터 나오면 되겠죠. 여기서는 취직하기가 어렵다랬는데 요즘은이라는 게 가장 먼저 한국어에는 등장했죠. 그런데 이런 시간과 장소 같은 것들은 맨 뒤에, 영어에서는 가장 뒤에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동사가 먼저, 그 다음에 시간과 장소는 뒤에, 이런 순서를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직업을 얻다, 구하다는 외워주시면 됩니다. Get a job. 뭉쳐서 얘기하면 get a job, get a job, get a job. 이렇게 통째로 기억해 주세요. 하나하나 단어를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듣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it's hard to get a job. 그 다음에 these days. 이게 요즘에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직업 구하기가 힘들어. 완전 반대죠. 네, 이 어순을 우리가 계속해서 익숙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영어로 얘기해 볼게요. It's hard to get a job these days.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t's hard to get a job these days. 잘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speaking 팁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우리가 이제까지 it's hard to, it's hard to, 뭐뭐 하기가 어려워라는 문장을 연습해 왔는데요. 네, 이 앞에 좀 더 강조하고 싶다면 hard 앞에 so, too, very 이런 걸 덧붙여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it's so hard to 혹은 it's too hard to 혹은 it's very hard to. 네, 강세는 이 강조해 주는 부분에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힘들다가 아니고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서 요즘 같은 때 직업 구하기, 일 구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it's very hard to get a job. 이런 느낌을 더 붙인다면 와, 진짜 힘들구나 라는 느낌을 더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정 무렵에는 택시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 네, 자정 무렵이 되면 이 택시를 잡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택시 잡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라고도 하는데요. 그런 표현 이렇게 It's so hard to catch a taxi around midnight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의미 단위별로 보면 catch a taxi, 이게 택시를 잡다거든요. Catch a taxi. 그 다음에 around midnight, 자정이 midnight. 근데 around는 이 근처를 뱅글뱅글 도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주변에, 주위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정 무렵에라고 하면 around midnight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완성된 문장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t's so hard to catch a taxi around midnight. 네, 그래서 택시가 잘 안 잡힌다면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했던 거 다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한국어를 보면서 영어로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요. 바로 나오지 않는다면 나중에 한번 더 복습해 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장, 믿기 어려워. It's hard to believe. 한 번 더요. It's hard to believe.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It's hard to explain. It's hard to explain. 세 번째는 결정하기 어려워. It's hard to decide. It's hard to decide. 네 번째는 주차 공간을 찾기가 힘드네요. It's hard to find a parking space. It's hard to find a parking space. 요즘은 취직하기가 어려워요. It's hard to get a job these days. It's hard to get a job these days. 여러 번 얘기해 본 다음에 익숙해진 문장은 연기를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 it's hard to find a parking space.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운전했던 때를 기억하면서 연기를 해주시면서 감정이입을 시켜주신다면 훨씬 더 잘 외워질 겁니다. 아직 어색할 때는 일단 듣고 따라 말하고 그 다음에 이 문장을 만드는 거에 집중해 주시고요. 조금 더 익숙해진 문장은 감정을 넣어서 얘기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실제 대화로 감잡기 한번 해볼게요. 이 믿기 어려운 사실을 들었을 때 이거 어떻게 믿기 어려운데? 이런 느낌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문장을 통해서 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걔가 그렇게 말한 게 확실해? 아, 믿기 어려운데? 야, 너의 기분 알겠지만 걔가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뭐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거예요. 실생활에서 충분히 이루어질 대화죠. 영어로 한번 만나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Are you sure? 확실하니? 라고 질문할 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패턴이 계속 돌고 돈다고 얘기했죠. 나는 확신해. I'm sure. 그거 확신하니? Are you sure? 네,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이런 문장 우리가 한번 만나봤던 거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That's what he said 라고 했는데요. That's, 그것은 뭐뭐다 라는 뜻이고요. What he said. 이렇게 의문사, what 같은 무엇이라는 의문사가 등장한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하는 것이 됩니다. What he said. 이 said는 say의 과거형이죠. 그가 말했던 것. 그래서 그게 그가 말했던 것이 확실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걔가 그렇게 말했냐고 물어보는 거죠.
Are you sure that's what he said? 네, 그 다음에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It's hard to believe. 이거 믿어지지가 않는데, 믿기 좀 어려운데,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지? 라는 느낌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I know how you feel. 나도 알아. I know how you feel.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 아, 네가 어떻게 좀 생각하고 느끼는지 알겠어. I know how you feel. But he really said that. 하지만 그가 정말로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why? 왜 did he? 그가 말했을까? Say that. 그렇게 말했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패턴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그거 외, 패턴 외에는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단번에 이거다라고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나오는 것들은 다음에 패턴에 또 나오니까 네, 여러분들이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면서 익숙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확실하게 가져갈 건 it's hard to, 뭐뭐하기 힘들다라는 그런 패턴이죠. 퀴즈 하나 드릴게요. 상상하기 힘들어요 라는 말을 여러분들께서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네, 그래서 이거 한번 상상해봐. 되게 멋지지 않겠어? 라고 하면 좀 상상하기 힘든데 그런 건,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유명한 노래도 있죠. Imagine blah blah 하는 노래. 네, 제가 가사는 제대로 모르는데 존 레전드 노래니까 정확하게 가사는 모르겠어요. 근데 Imagine all the people 하는 그런 노래가 있거든요. 네, 가사가 확실하지 않습니다. 거기 나오는 상상하다. Imagine, imagine 이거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I M A G I N E, imagine. 요걸 활용해서 여러분 퀴즈 한번 맞춰보시고요. 글로 적어보시고 얘기 한번 해보시면 오늘 패턴이 더 기억에 잘 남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